안녕하세요. 칼국수에 미친 남자 칼미남입니다. 오늘은 설날입니다. 오늘은 그 설날 명절에 그 문을 여는 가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전에는 이제 명절에 이제 대개 문을 닫았죠. 많은 가게들이 이제 주로 아유 명절 때까지 일을 하느냐, 좀 쉬자 라는 부분도 있을 테고요. 또 한 가지는 이제 가장 큰 이유는 사람 구하기가 참 힘들다는 점입니다. 이제 식당에 같이 일하는 이제 아주머니들이랄지, 주방 인력들이 그때 이제 고향에 내려가고 그러기 때문에 그걸 대체할 인력을 참 구하기가 힘들다는 점이죠. 큰 그 점포는 이제 큰 식당은 물론이거니와 작은 식당이라도 이제 메뉴가 여러 가지 다양한 그런 부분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부분들은 대체할 인력을 구하기가 힘들어서 이제 쉬는 부분들이 이제 많았죠. 그래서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그렇습니다. 저는 오래전에 이 칼국수 전문점을 오픈한 이후로 명절에 쉰 적이 없습니다. 이제 그게 이제 몇 가지 이유가 있었는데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요식업의 어떤 그 존립, 그 뭐라고 해야 할까요? 그 자체 그 아이덴티티 자체가 우리 손님이, 고객이 가면은 먹고 싶어서, 그걸 먹고 싶어서 그 가게에 가면 항상 정해진 시간, 오픈, 마감 시간에 문을 열고 있어야 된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더불어서 그 맛을 항상 똑같은 맛을 이제 유지하면서 이제 그렇게 문을 열어야 된다. 아유, 참 몇 년 만에 왔는데, 아유, 맛이 그대로야. 그리고 문이 열려 있어. 그런 게 있어야 된다라는 제 나름대로의 <laughs> 어떤 개똥 철학이 있고요. 요식업에 대한 개똥 철학이 있고, 또 현실적인 이유로는 그렇습니다. 저희가 이제 본점이 저기 민속촌 앞에 원래 시작을 했고요. 그때 거기는 좀 특수 지역입니다. 이제 그 설날이나 추석 같은 경우에는 민속촌에 이제 많은 그 손님들이 오기 때문에 그날을 놓치면은 안 됩니다. 그날에 이제 엄청난 이제 <laughs> 손님들이 이제 오기 때문에 거기에 이제 대비를 해야 되고, 그리고 또 지금 이제 그 저희가 그 민속촌은 이제 저희 가맹점으로 전환을 했고요. 오늘도 민속촌점 문을 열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본점을 이제 분당으로 이전한 이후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저희는 이제 문을 닫은 적이 없고요. 그렇다면 문을 닫는 이유 중에 가장 큰 게 이제 그 주방 인력 부분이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걸 어떻게 해결하느냐라는 그런 질문에 대해서는 저희는 전혀 그거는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제가 이제 저기 전에 올렸던 저 위를 보시면 칼국수 1인 창업 가능할까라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올렸습니다만은 저희는 기본적으로 저희 이제 본사에서 핵심 식자재를 이제 공급해 드리고 있고요. 그 핵심 식자재를 가지고 이제 조리를 하는 데 있어서 어떤 그 일관성이 있습니다. 일관성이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이제 어렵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듯이 그 우리 점주님들은 주방을 장악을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충분히 익히라는 말씀이시고요. 그런 경우에는 뭐 재료랄지, 그 다음에 점주님이 이제 며칠간 대개 이제 직원들이 이제 한 이틀 정도 이제 휴가를 주지 않습니까? 이틀 정도는 충분히 이제 커버가 가능하다라는 이제 말씀이고요. 거기에 그렇다고 점주님 혼자 하라는 건 아니고요. 좋은 제도가 있습니다. 파출을 쓰면 됩니다. 파출은 어떤 전문성은 없죠. 뭐 우리 그분이 뭐 우리 거를 뭐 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 뭐 설거지랄지 그런 이제 주방에서 백업을 할 수 있으면 사장님과 그런 파출만 가지고도 충분히 돌아갑니다. 그리고 홀은 키오스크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바쁘면 이제 집안 식구가 좀 하루 정도 도와주면 되고요. 그래서 그게 이제 가능하기 때문에 저희는 명절은 쉬지 않아도 됩니다. 사장님의 의지가 있으면 쉬지 않아도 돌아갈 수 있는 그런 겁니다. 특히 명절을 앞두고는 뭐 명절 탄다라고 하지 않습니까? 추석 때도 그렇고 설날 때도 그렇고 그 전에 좀 많이 부진해요. 이제 사람들이 이제 뭐 명절을 앞두고 이제 뭐 좀 돈을 이제 안 쓰는 그런 경향들이 있지 않습니까? 이제 그런 게 있고 해서 명절 때 좀 매출을 좀 올리자, 좀 보충하자, 이제 그런 거라면 그게 충분히 가능하다라는 말씀이고요. 또 한 가지는 이 칼국수가 그렇습니다. 대개 이제 명절 때는 이제 기름진 걸 많이 드시지 않습니까? 이제 고기랄지 이제 그런 기름진 걸 많이 드시고 나면 그 시원하고 칼칼한 그런 칼국수가 간절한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집안에서는 좀 거하게 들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집에서 이제 여자들이 이제 많이 그동안 이제 음식장만 하느라고 힘들었으니까 나가서 우리 간단하게 뭘 먹자 하는데 그게 딱 맞는 게 이제 이 칼국수입니다. 그래서 칼국수 저희는 그렇게 이제 저희 본점은 문을 닫지 않습니다. 저희 이제 가맹점들 중에서도 보니까 이제 50%는 이제 당일날 문을 열고요. 50%는 쉬고, 쉬는 경우에도 당일 하루 쉬거나 이제 그런 경우가 있고요. 그런 경우가 대부분이고, 그렇게 운영할 수 있습니다. 그게 가능한 것은 저희가 말씀드린 대로 이제 어떤 메뉴를 그렇게 서로 메뉴의 어떤 연계성이 있기 때문에 사장님이 그렇게 하시는데 큰 어려움이 없다. 그렇기 때문에 가능하다. 또 식자재도 사전에 그렇게 저희가 공급해 드리기 때문에 그걸 가지고 하면 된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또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건요. 요새 혼자 사시는 분들이 많지 않습니까? 그분들이 이제 그 식당에 가야 되는데 명절 때는 다 문을 닫고요. 그래서 이제 찾아오시는 경우도 상당히 많고, 특히 그 배달이 많습니다. 배달. 그런 경우에 저희는 이제 배달 반조리 형태로 이제 배달해주는 이제 그런 칼국수 가정 간편식이 저희 비장의 <laughs> 무기지 않습니까? 네, 그거에 대한 수요가 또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물론 명절 때 쉬면야 좋지만은 이제 그렇지 못하는 경우 또는 의지가 있으신 경우에는 저희 같은 경우에 얼마든지 그게 가능하다라는 말씀을 오늘 지금 드립니다. 아무튼 즐거운 명절 보내십시오. 네, 감사합니다.